안녕하세요, 영호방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이번에는 단엽 서반을 한번 올려보겠습니다. 단엽 서반으로 아주 라사지가 잘 들어있는 그런 품종이 육질도 상당히 두텁습니다. 키는 한 8cm 정도 되고 잎 넓이는 1cm 정도 됩니다. 라사지가 잘 들어 있습니다. 이렇게 단엽에 무늬 들기가 참 어려운 건데 계속 좀 발전을 해서 아주 좋은 무늬종이 나왔으면 하는 그런 기대를 해보면서 이래 배양을 하고 있습니다. 아주 난초가 보면은 힘도 있고 라사지들이 잘 들어있는 데서 스승의 무늬를 잘 가지고 있습니다. 뿌리도 아주 싱싱하고 잎장은 모주가 석장, 신화도 석장 그렇습니다. 이제 잎이 이제 신화도 이제 잘 달려서 크게 잘 달려 있어 갖고 아주 기대가 되는 그런 품종입니다. 예전에 이런 단엽들이 호남 지역에 가면은 좀 많이 났습니다. 저는 뭐 몇 개는 못 캐봤지만 보성 쪽이라든지 오성리 같은데 그런 데서 좀 이런 난들이 좀 많이 난 걸로 기억이 되는데, 경남 하면은 또 남해 설천이라든지 이런 데 참 아주 유명한 밭들이 많죠. 단엽으로 따진다 하면은 석평이라든지 뭐 아주 유명한 밭자리들입니다. 요즘이야 뭐 참 많이 난 밭들이 이제 다 없어졌지만은 그래도 예전에는 남해 설천 그런 데 가면은 이런 단엽들도 뭐 남해도 그렇고 저쪽 보성 쪽도 그렇고 호남 쪽에도 뭐 그런 좋은 난들이 많이 났는데, 경상도도 보면은 아주 유명한 게 이제 대곡단엽이라고 굉장했던 난들이죠. 단엽하면은 저도 단엽은 제법 캐봤습니다.
막말로 한 10년 동안 매 해마다 한 10촉씩 10몇 촉씩 이렇게 10년 동안을 캐봤습니다. 거짓말 아닙니다. 이건 정말입니다. 그래서 판매도 많이 했고 그걸 팔아서 또 다른 난들도 좀 많이 사고 그랬습니다. 요즘 그 산에를 안 가봤는데 아마 숲이 너무 우거졌을 겁니다. 그것도 경남인데 올해는 그 산을 한번 가볼까 하는 생각도 좀 드는데 그게 가기가 참 힘들어 가지고 아무튼 이 단엽은 한번 배양해 볼 만한 그런 난입니다. 아주 라사지가 잘 들어있는 데다가 이렇게 서성이 아주 잘 들어있습니다. 조금 소멸은 되었지만은 아주 힘이 있고 육질이 좋은 그런 난초입니다. 뿌리 사진입니다. 아주 깨끗하게 잘 내려 있습니다. 자마도 튼튼하니 잘 붙어 있습니다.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